자, 반갑습니다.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아재입니다. 자, 머리 좀 세우고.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레인지로버 벨라예요. 벨라. 자, 벨라가 뭐냐? 일단 어, 랜드로버 차종들에 대한 라인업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일단 주변인들도 그렇고 저희 회사 직원들도 랜드로버 들어오면 뭐지? 뭐지? 이렇게 해요. 왜? 약간 디자인이 좀 비슷하죠. 마치 그냥 우리 국산 브랜드에서 선호하는 패밀리카 라인. 얘들은 다 그래! 생긴 게. 하지만 얘들도 지금만의 어, 패밀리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패밀리 라인. 자, 일단 디스커버리. 보통 디스커버리라고 하면 그 큰 거 있죠. 저 뒤에 있단 말이에요. 뒤에 있는데 그 차가 있고, 우리 이제 흔히 많이 했던 이제 우리가 엔진 수리 했죠. 인제니움 엔진이 탑재되어 있던 엔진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있어요. 제일 많이 타죠. 앞전에 우리 저, 저, 저 뭐고, 저 다이얼? 음? 그거 했던 거, 기어 변속기. 그 라인업이 있고, 그리고 디펜더라는 이제 long body, short body가 있죠, 또. 아, 걔 디자인 이뻐. 그죠? 걔, 디자인 걔가 제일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레인지로버 라인. 자, 레인지로버에는 레인지로버 이보크가 있고, 자, 레인지로버 이 녀석 벨라가 있고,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있고, 그리고 레인지로버. 자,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차량에 들어오면 보급을 해요, 보급. 자, 제일 큰 프리미어 이억이 넘죠? 이억이 넘는 어, 그 차. 한때, 한때 사막의 롤스로이스였다는 차. 하지만 롤스로이스에서 에스유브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냥 레인지로버. 어? 사막 이제 없어, 그런 거. 어. 그런 게 없고, 일단 말을 하자면 일단 라인업 자체는 그렇게 돼 있고, 이 많은 라인업의 자체에서 실제로 탑재되는 엔진은 디젤 같은 경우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자, 인제니움 엔진, 그리고 삼 점 영, 사 점 사 디젤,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세 가지밖에. 근데 얘 같은 경우 제일 많이 쓰는 이 점 영 인제니움 엔진, 이 녀석이 또 탑재가 돼 있어요. 이 녀석 같은 경우. 물론 더 윗단계엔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죠. 하지만 인제니움 엔진 항상 저희 쪽에 입고가 됐을 때 보통 피스톤이 뭐, 음? 녹았거나, 그리고 저널 베어링이 손상이 되었거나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많았지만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 차들이 키로수에 대비해서 엔진이 이제 부서져서 손상이 가서 엔진을 낼 때 항상 보면 오일 누유가 좀 없었단 말이에요, 거의. 하지만 이 녀석은 엔진 오일 누유도 있다. 인제니움 엔진은 엔진만 부사지는 게 아니다. 엔진 오일 누유도 있다. 그걸 한번 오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이 바로 벨라 인제니움 엔진이요. 자, 보시는 것 같이 어 일단은 뭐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자, 키로수가 한 육만, 칠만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터보차저 한번 바뀌었어. 터보차저가. 터보차저를 한번 바꿨고, 그리고 오일 누유도 있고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로커 커버죠. 그거 같은 경우에도 탈거를 한 상태예요. 그쪽에 누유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런 데 보면 끄뭇끄뭇 하잖아. 흘러가지고 까만 거 이렇게 말랐던 것들이 이렇게 자국이 아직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거 작업을 하고, 또 이제 체인 쪽에 오일 누유가 또 있단 말이에요. 체인 커버 쪽에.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실제로 거기서 아무리 뭐 비싼 차라도, 그리고 회사 브랜드마다 실질적으로 옵션의 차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엔진 같은 경우는 거의 공유를 한단 말이에요. 비싸더라도. 근데 이제 인제니움 엔진이 말과 말이 좀 많지. 트윈 터보 특히 뭐 이보크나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 이 점 영 같은 엔진이지만 걔들은 이렇게까지 문제가 없었어. 왜? 기존 우리 그 왔던 다이얼 조그 그거 했었던 분은 거의 한 십사, 오만인가 이십만이었나? 그 정도만큼 키로수가 상당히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만큼 주행하는 동안 엔진 중에 큰 문제가 없었대요. 물론 리콜에 관련된 그 체인 있죠. 체인, 타이밍 체인. 그거는 어차피 리콜 한번 받으셨기 때문에 그거는 어차피 리콜이 개선된 거라서 그걸 제외하고 나면 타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었다는 거지. 근데 굳이 얘들 특히 디스커버리 파이브 그리고 벨라 여기에 탑재되는 이 점 영 엔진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 거지? 엔진만 빠지는 게 아니라 내 차는 그래 뽑기 잘했어. 하지만 오일 누유가 있다는 거. 자, 다른 곳에 오일 누유가 어디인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기 상관없다. 차량 리프팅을 했어요. 리프팅을 했고, 그냥 현재는 어, 여러분이 보여지기 좀 쉽겠죠. 쉽게 하기 위해서기보단 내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미션을 내놨어요. 트랜스미션이라는 걸 내렸어요. 내렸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내리고 나면 좀 더 잘 보여. 일반인들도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자, 보시면 이렇게 오일 누유가 있단 말이에요. 자, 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상부 체인 커버 쪽에서 어, 오일 누유가 있고, 또 이제 이게 흘러서 발생한 건지 아니면 이 하부 체인 커버에 실링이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지남에 있어서 거기서 누유가 된 건지, 하부 체인 커버는 확실하게 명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흐른 자국이 있기 때문에 또 같은 작업, 이렇게 또 미션 내려서 해야 되는 이런 반복 작업을 안 하기 위해서 내린 김에 같이 할 거야. 같이. 자, 상부 체인 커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육안으로 봐도 이렇게 누유가 확인이 보여요. 보이지만 하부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이렇게 타고 흘렀단 말이에요. 옆으로.
요쪽, 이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조금 의심되는 이유가 요 옆에서 봐도 그렇지만, 자, 엔진이 이렇게 있으면 요쪽에는 또 깨끗해. 이 흘렀으면 양쪽으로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좀, 좀 치우쳤기 때문에 하부 체인 커버도 같이 할 겁니다, 작업을. 그래서 상부는 가스켓을 교환을 하고 하부는 재실링을 할 거예요. 자, 일단은 한번 또 탈거를 했을 때 어떤 모양인지, 자, 저기 안에 탈거하고 나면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인제니움 엔진이 아니라 이제 랜드로버는 제가 차에 비해서 좀 높게 올라와 있어. 무게중심이 우리 다른 차에 비해서. 그래서 실제로 다른 차 같으면 한 이 정도면 충분히 엔진 위에까지 손이 닿아야 되는데, 얘 같으면 내가 지금 엄청 낮춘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 녀석이 이제 상부 체인 보면 오일 자국 많지. 새는 중. 가스켓이 있지만 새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묻어 있거든, 많이. 흘렀네, 그럼 이 안으로. 내가 볼 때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거 보증보험권 해갖고 성능검사장에서 대충 세척하고 막 안 샌다고 치 아픈 것 같아, 기분. 너무 많으니까 그런 차가 지금. 그 이번에 나온 보그 신형은 엔진이 더 높이 장착되어 있다더만. 어우, 빡세. 엔진을 다 빼고. 자, 이제 체인 커버죠. 상부 체인 커버, 하부 체인 커버 이렇게 다 탈거를 한 상태예요. 자, 안쪽에는 탈거하고 나면 이렇게 어 한때 또 이슈였죠. 말 많고 탈 많은 인제니움 엔진의 이제 타이밍 체인이죠. 어, tensioner가 늘어나고 체인이 늘어나면서 굉장한 소음을 줬던 그 모델이에요. 하지만 좀 이상한 것도 있어. 왜? 디스커버리라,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과 이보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점 영 인제니움 엔진을 탑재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걔들 같은 경우에는 리콜이 들어갔어. 어? 체인이. 근데 얘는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 확실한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보통 요 차종 타고 계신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저는 아니라는데요 라고 이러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작업성 얘가 더 좋아. 뭐 디스커버리 스포츠나 이보크 같은 경우는 엔진을 내려야 돼요. 미션 이제 전륜 구동에 어차피 사륜 기반이지만 전륜 구동 기반에서 사륜이 가는 거고, 얘는 후륜 기반에 전륜이 같이 움직이는 그런 타입이란 말이야. 그래서 미션을 탈거하면 이렇게 작업하기가 어떻게 보면 걔들보다 더 수월한 그런 모델이란 말이야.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all 누유부이죠. 상부 체인 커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스켓이 들어가요. 아, 나 가스켓 들어가는 게 더 편해, 실리콘 한 것보다. 얘들은 그냥 세척만 하고 새 가스켓 넣고 끝! 얘는 아니야. 얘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이 이렇게 도포가 돼 있죠. 이 라인대로 실리콘 또 발라줘야 돼. 또 사람이. 이게 또 근데 그냥 바를 수는 없고 세척하고 또 이걸 다 갈아내든 깨끗하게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세척을 싹 하고 실리콘을 다 이렇게 없애고 나서 다시 닦은 다음에 실리콘을 도포한 다음 그 다음에 장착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는 지금 아시, 약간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 보통 요즘에는 차들이 좀 나오잖아. 나오면 어, 실리콘이 좀 많아요. 지금은 아무래도 세공 기술이 그만큼 많이 뛰어나졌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뭐 붙는 데마다 가스켓이야. 붙는 데마다. 하지만 국산차도 마찬가지고 수입차도 마찬가지. 가스켓보다는 액상 가스켓이라죠. 실리콘, 그러니까 본드. 본드 칠이 많이 돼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또 상부는 또 본드 칠이 아니라 가스켓이란 말이야. 가스켓. 그거 보면 또 왜 가스켓을 해놨지라는 생각도 해요. 실리콘을 발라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그게 약간 의문? 음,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차는 이제 세척 후 가스켓 및 액상 가스켓을 도포하고, 그렇게 해서 누유 작업을 마무리하고 출고를 할 겁니다. 얘도 누워가지고 삐그덕. 현재 보이는 이 차도 인제니움 엔진, 디스커버리 파이브죠. 이 점 영 엔진이 탑재된 인제니움 엔진이고, 자, 오늘 입고 된 이 벨라, 벨라도 인제니움 엔진이란 말이에요. 인제니움 엔진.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야. 이것뿐만이. 자, 말 많고 탈 많은 애들은 특히 좀 이상한 점이 있어. 생각을 해보면. 자, 재규어 사요나라 했잖아요. 어? 재규어 사요나라 했단 말이야. 재규어도 이 점 영 인제니움 엔진이 들어가. 근데 특이한 점은 재규어도 인제니움 엔진이 문제가 많아요. 음, 문제가 많아. 그리고 벨라도 마찬가지, 디스커버리도 마찬가지지만 차가 상당히 덩치가 커요. 최초에 저는 이 차 엔진이 장착되었을 때 약간 그 생각했단 말이야. 와, 이 점 영인데 이 큰 걸 끈다고?
에, 힘이 좀 딸리겠지 라고 생각하고 주행을 하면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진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아무래도 엔진에 있어서 이 터보 차저가 두 개가 들어가면서 출력을 뒷받침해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 두 개지, 두 개의 터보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엔진에 상당한 무리가 간다는 거죠. 아무래도 그냥 제 생각이야. 차가 덩치가 큰데, 그렇잖아. 차가 덩치가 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큰 애가 힘도 셀 것 같고, 그렇잖아. 덩치 큰 사람이 힘도 셀 것 같고, 바디빌더도 다 크잖아. 그렇게 좀 잠깐 단순하게 일차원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 왜 이리 잘 빠지지? 왜 이렇게 잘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일 라인의 문제도 많을 거예요. 터보차저 때문에. 오일 라인이 아무래도 이제 꺾이면서 길어진단 말이야. 응? 맞죠? 길어질 거고, 그 아무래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될 거고, 거기에 대비해서 엔진 쪽에 피스톤에도 여러분들 오일이 들어갑니다. 음, 분사를 해주지. 밑에서 노즐을 막 분사를 해줘. 진짜로. 진짜 해줘요. 그걸 해가지고 이제 안을 팍 든, 안에 다 훑고 이렇게 내려오게끔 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한단 말이에요, 엔진 오일. 그런 게 종합적으로 했을 때 좀 안 맞겠지, 궁합이. 어? 그러면 좀 빨리 개선을 해야 되지 않나? 삼 점 영 좀 덜해. 삼 점 영은. 왜냐면 걔 같은, 그 엔진 같은 경우에 디스커버리 포죠. 자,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에 엔진 탑재된 삼 점 영 디젤 상당히 많죠. 그 애들 같은 뭐 무난하게 잘 타고 다녀. 그 엔진 또 괜찮아. 차라리 이번처럼 보그죠? 레인지로버? 보그 같은 모델처럼 엔진을 한번 바꾸는, 풀 체인지 하는 과정에서 또 엔진을 바꾸는 그런 시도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이제 소비자들이 너무 불편하고 불안해하면서 타잖아. 제일 불안한 게 뭐예요? 바로 검사장. 디스커버리 랜드로버 차량 디, 디젤 차들 다 검사하러 가면 확인증 갖고 오랍니다. 확인증. 부산에서는 그래요. 상당히 많아요. 확인증을 갖고 가야 돼. 무슨 확인증? 엔진이 문제가 있다 없다 라는 확인증을 서비스센터 가서 발급을 받아야 돼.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함부로 검사장에 내가 시간이 된다고 검사장을 못 가요. 랜 서비스센터 한번 들려서 내 차 이상 없나요? 돈 주고 점검 받고 그리고 다시 검사 가서 합격을 해야 돼. 참 불편하지 않나요? 자, 그런 거 봤을 때 빠른 시급의 이제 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인제니움 엔진에 대해서, 물론 엔진의 문제도 많았지만 이런 식으로 또 얼마 타지도 않은 차가 누유가 발생을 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리는 계기가 됐고, 그리고 또 이 차를 사시는 분, 이제 소비자들, 그냥 제 생각에 좀 한번 다른 엔진 삼 점 영이 올라가 있는 그 엔진을 한번 사, 그 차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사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